자, 여기 나무로 만든 테이블이 있습니다. 테이블이 있는데 이 완성된 테이블의 전체 무게가 어느 정도 나갈까? 그걸 계산해 보려고 합니다. 자, 요거 보시면 정육면체입니다. 이게 실제로는 3cm 정도 되지만 1cm라고 가정하고 1cm, 1cm, 높이도 1cm. 그래서 곱해버리면 1세제곱센티미터입니다. 이게 물이면 4도씨 1기압일 때 물이면 무게가 1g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10cm, 10cm, 10cm면 다 곱하면 1000세제곱센티미터가 되겠죠. 그러면 걔는 1000g이겠죠. 그럼 킬로그램으로 하면 1kg. 10cm, 10cm 정육면체일 때 물이면 1kg인데 똑같은 부피의 스프루스 목재의 무게는 얼마일까? 그렇게 해보니까 410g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이 목재 스프루스의 비중은 얼마일까요? 그럼 똑같은 부피일 때 물은 1kg, 스프루스는 410g, 0.41kg. 그러면 41% 정도밖에 안 되죠. 그래서 같은 부피일 때 물의 무게에 비해서 얘가 어느 정도 무겁지, 그거 한 게 비중입니다. 무게에 대한 비교, 뭐하고 비교하느냐? 물하고 비교하는 겁니다. 그래서 얘는 단위가 없죠. 물이 1일 때 이 목재는 얼마지? 했기 때문에 무차원입니다. 그래서 0.41 스프루스는 제가 사용한 스프루스 나무를 여러 번 저울에 재서 부피를 계산하고 무게를 재서 그걸 무게 나누기 부피를 하니까 얼마 나오죠. 그게 비중이거든요. 제가 해본 바로는 0.41 정도 나왔습니다. 그러면 이 목재 큰 원장 48 사이즈의 두께 18mm의 스프루스 한 장의 무게가 얼마나 할까? 그걸 계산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길이가 244cm고 폭이 122cm죠. 걔를 곱하면 면적이 나오죠. 그러면 29,768 cm 제곱이 나옵니다. 그러면 두께는 18mm인데 1.8cm니까 거기 곱하기 1.8cm를 하면 얼마가 나오겠죠. 그럼 단위는 cm 삼성. 그러면 그게 물일 때는 그 자체만 곱한 게 바로 그램이 되죠. 근데 목재 제가 스프루스라 했죠. 비중이 0.41이었습니다. 그러면 얘는 그 부피에 0.41만 곱하면 몇 그램이 나오겠죠. 그죠? 그렇게 해보면 스프루스 한 장의 비중이 만약 0.41이면 한 22kg 정도 나옵니다. 그렇게 하면 예를 들어서 이 테이블의 무게가 얼마나 나가지? 그러면 여기에 들어간 상판, 프레임, 뭐 다리 이런 부피를 다 구해서 수종이 스프루스 한 가지입니다. 그러면 뭐 부피 곱하기 비중 0.41만 곱하면 그램으로 나오겠죠. 그럼 이 전체의 무게가 나오겠죠. 그러면 제가 이 테이블에 바퀴를 달아서 움직일 수 있게 하겠다. 그러면 밑에 바퀴가 4개가 달리겠죠. 그러면 하나 어느 정도까지 버틸 수 있는 허용 하중이 얼마인 바퀴를 쓰면 되겠지. 그런 게 나오겠죠. 그죠? 그럼 그걸 모르면 무거우니까 바퀴 튼튼한 거 써야 되겠네 해서 엄청나게 고하중의 바퀴를 쓸 수도 있죠. 근데 이 계산해서 무게를 알면 거기에 적합한 그런 바퀴를 쓸 수 있겠죠. 그래서 무게를 알면, 목재의 무게를 알면 아주 유리한 점이 많습니다. 그래서 스프루스뿐만 아니고 다른 오크다, 애쉬다 그러면 비중이 0.68 정도 나오더라고요. 제가 사용하는 업체 보면. 그러면 완성됐을 때 무게가 거의 2배 조금 안 되게, 그죠? 더 무겁겠죠. 예. 그런 식으로 비중 자기가 직접 저울이 있으면 여러 몇 가지를 한번 재보는 거예요. 평균해서, 그죠? 그렇게 해서 비중을 자기가 사용하는 목재의 비중을 알고 있으면 정확하게 자기가 만든 가구의 무게를 알 수 있겠죠. 그죠? 예. 이상입니다.